우리는 지난주일 희망을 의미하는 첫 번째 초를 밝히면서 대림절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이 우리 <laughs> 희망이시며 절망과 고통의 세상에 참 구세주가 되심을 고백하면서 이 한 주간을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마라나타의 기도로 첫 주간을 보냈습니다. 어떠셨나요? 주님을 소망함이 믿음의 길을 걷는데 힘이 되셨습니까? 주님 오심에 대한 믿음과 기대로 두려움을 물리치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두 번째 초를 밝혔습니다. 평화의 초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구원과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임마누엘 주님을 경배하고 감사하는 촛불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평화의 왕 구세주로 오신 지 이천 년이 훨씬 넘었지만 온 세상은 여전히 전쟁과 갈등과 폭력과 굶주림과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지구는 육체적, 경제적, 정신적, 영적인 대공황을 겪고 있습니다. 심지어 평화의 도성인 예루살렘도 전쟁에 휩싸여 있습니다. 우리의 삶 곳곳에 어둠의 세력이 뒤덮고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관계가 멀어지며 공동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유대 땅의 상황이 그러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자 요한이 등장한 시대적 배경을 보여줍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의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누가는 세례 요한의 등장을 알리면서 굳이 이렇게 많은 인명과 지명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오시게 된 그러한 시대적 상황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로 십사 년부터 삼십칠 년까지 통치하였던 티베리우스는 로마의 이 대 황제였습니다. 또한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에 걸쳐 유대를 다스렸던 총독은 본디오 빌라도였습니다. 헤롯, 빌립, 루사니아, 또한 종교 지도자였던 안나스와 가야바, 이들 모두는 그 시대를 주름잡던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황제, 총독, 분봉왕, 대제사장들입니다. 한결같이 권세가 있고 명예와 부귀를 누리던 자들이었습니다.
누가는 이어서 이들과 관련된 지역을 말합니다. 유대, 갈릴리, 이두래, 드라고닛, 아빌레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시대적 역사적 상황을 보여줍니다. 이 상황은 한마디로 폭발 직전에 이른 탄압과 폭력과 불의와 절망과 비극의 절정이 이른 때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하였을 때 로마는 이스라엘 지역을 백여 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죽은 후에 십오 년이 되었을 때 티베리우스 이 대 황제가 통치할 때 그는 굉장히 무자비한 황제였고 이미 거의 신과 같은 그러한 존재로 숭배받을 정도였습니다. 당시 유대의 총독은 빌라도였는데 그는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까지 다스렸습니다. 주로 가이사랴 지방에 머물고 있었죠. 헤롯과 그의 동생 빌립 그리고 루사니아는 유대 지역을 셋으로 나누어서 다스리던 사람들이었어요. 헤롯과 빌립은 로마의 묵인하에 나라의 북쪽 지역을 포악하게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공포와 탄압으로 다스리는 사악한 분봉왕들이었습니다. 유대의 정치 지도자들은 권력 투쟁과 탐심에 빠져 있었고 과도한 세금과 착취로 백성들은 극심한 곤경에 빠져 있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은 안나스와 가야바였습니다. 대제사장 역시 세상 통치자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사실 안나스는 육 년에서 십오 년까지 대제사장이었다가 해임되었지만 해임된 이후에도 그의 뒤를 이어서 사위였던 가야바가 대제사장이 되었고 안나스는 여전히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막후 실력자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권력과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백성들을 위로하지도 희망으로 이끌지도 못했습니다. 대제사장은 백성들을 보호하고 위로하기는커녕 권력의 하수인이 되어 본분을 버린 채 부정과 불의를 일삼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유대 지역에서는 산발적으로 시위와 저항운동이 일어났지만 그때마다 무자비하게 진압당하기 일쑤였습니다. 사회는 안정과 평화를 찾지 못한 채 두려움과 불확실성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드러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간섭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말씀에 희망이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말씀이 중요합니다. 바로 이 절망의 시대, 어둠의 시대, 위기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하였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이 권력자들에게 임하지 않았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에게 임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힘을 뽐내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아니면 화려하게 지은 성전이 아니라 광야에 있는 경건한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종교 권력과 지위와 탐욕에 심취한 사람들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에서 홀로 하나님을 대면하던 요한에게 임하였어요. 하나님의 음성은 오로지 하나님을 구하며 광야와 같은 현실 앞에서 겸손하고 온유하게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낮고 온유한 곳에 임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바라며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서야 할 곳은 광야입니다. 낮은 곳입니다. 고독한 곳입니다. 권력의 횡포와 종교의 거만함 앞에서 두려워 떠는 고통과 절망과 아픔과 슬픔이 있는 바로 그 자리, 그 자리가 우리가 서야 할 자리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 임하기 때문이죠. 요한에게 말씀이 임하였다는 것은 요한이 예언자임을 드러냅니다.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이며 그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하나님의 입이기 때문입니다. 어둡고 절망적일 때 능하신 하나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 광야의 요한에게 이렇게 다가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요한은 주저하지 않고 그대로 그 말씀을 외쳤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입이 되었습니다. 요한의 입에서 선포된 말씀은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마태복음은 구체적으로 요한이 선포한 내용을 전해주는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것이 요한의 선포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회개를 외치며 나타난 세례 요한의 등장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선지자 이사야의 책은 구체적으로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아멘. 세례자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예언자였습니다. 요한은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함으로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였던 것이죠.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한 것이죠. 그렇게 골짜기가 메워지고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을 평탄하게 함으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요한이 선포한 죄 사함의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돌아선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을 떠났던 죄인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개는 마음과 생각의 변화는 물론 행동이, 행동의 실천이 뒤따르는 전인적인 인생의 방향 전환입니다. 완전히 백팔십 도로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에요. 죄의 사함은 죄의 굴레와 심판으로부터의 자유와 해방입니다. 죄 사함을 통한 자유와 해방의 상징은 세례입니다. 이스라엘은 홍해와 요단을 건너 자유와 해방을 맛봤으며 새로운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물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땅으로 들어갈 수 없었죠. 세례는 새로운 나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놀라운 의미를 드러내는 것이에요. 회개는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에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최선의 준비입니다. 회개를 통해 우리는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 인생의 길을, 오시는 길을 우리는 준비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과 어두운 세상에 들어오시도록 마음과 인격의 반듯한 길을 내고 더럽고 죄악이 넘치는 마음의 골짜기를 메우며 교만과 허영의 산을 낮추고 뒤틀린 생각과 마음을 바로 잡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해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본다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자유와 해방의 구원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대림절은 회개의 시간입니다. 회개 없이는 대림절을 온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회개 없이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없습니다. 대림절에 우리는 오실 주님을 바라며 서서 얼굴을 들고 앞을 볼 뿐만 아니라 우리는 동시에 지나온 우리의 삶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해야 했지만 마땅히 하지 못했던 것을 찾아 회복하고, 하지 말아야 했지만 우리가 범했던 것을 찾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은 요한이 준비하였던 길을 따라 이 세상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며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이 준비한 길로 오신 주님을 우리는 믿는 것이에요. 그 주님을 우리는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얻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우리는 세례자 요한과 같은 예언자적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예언자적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드러내야 합니다. 이 세상에 다시 오실 주님을 안내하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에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를 맞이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예언자적 삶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길을 준비하는 성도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예언자적 삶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이 세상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분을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목적, 결과가 무엇이에요? 구원받은 거예요. 구원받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목적인가요? 그렇다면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목적을 이뤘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살 필요 없잖아요. 그죠? 뜻을 이뤘으니까. 그런데 구원은 완성해야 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고, 자, 너 구원했으니까 이제 끝! 나하고 영원히 살자, 천국으로 우리를 불러가신 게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셔서 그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셨어요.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이유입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언적 사명을 받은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며 그 진리를 세상에 전하고 선포합니다. 이렇게 온전한 예언자적 삶으로 우리는 주님의 길을 준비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일상의 시간과 공간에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 이것이 나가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이에요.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보내셨다라고 이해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펼치십니다. 대림절은 우리의 예언자적 정체성을 회복하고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믿음의 길을 걷는 그러한 때입니다. 자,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다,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하죠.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우리는 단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를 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보내십니다. 보냄을 받은 자, 이 의미가 사도입니다. 사도라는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성도에서 제자로, 제자에서 사도로 성숙해야 돼요. 우리가 이것을 놓치고 있어요. 언제까지 그냥 배우기만 할 겁니까? 성장해서 뭐 할 겁니까? 보내심을 받아 사명을 이루어야죠. 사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예언자적 정체성은 우리가 사도로 살아가는 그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회개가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순간마다 회개의 삶을 삽니다. 진실한 성도는 매일 자기를 성찰하고 뉘우치고 고치고 개혁하고 혁명하는 삶을 삽니다. 진실한 성도는 하나님의 눈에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 통감하며 슬퍼합니다. 남의 눈에 티끌이 아니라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를 봅니다. 이렇게 회개함으로 주님의 길을 준비할 때 우리는 모든 산과 모든 작은 산이 낮아지듯 우리는 그렇게 겸손하게 낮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에요. 성도는 오직 겸손의 성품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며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합니다.
오늘 본문 뒤에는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자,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다 그렇게 했죠. 그래서 실제로 요한이 그렇게 선포하자 사람들이 묻습니다. 요한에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회개하는 것이죠. 그러자 요한이 회개의 삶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해줍니다. 바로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너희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아라. 아무에게도 협박하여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거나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의 봉급으로 만족하게 여겨라. 아멘. 이것이 회개의 삶입니다. 회개는 어떠한 특별한 집회나 기도에서 하는 그러한 행사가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에요. 진실한 성도는 남에게 회개하라고 외치기 전에 자신에게 회개하라고 외칩니다. 대림절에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언제나 진심으로 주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거룩한 결단이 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회개의 거룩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진실한 회개로 돌이키고 일상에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등불 같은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으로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합니다. 그러니 이번 대림절에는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며 타인을 위한 자비와 겸손과 정의를 이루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대림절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한 걸음 한 걸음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대림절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겸손히 순종하는 선한 마음에 기쁨과 행복한 웃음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회개와 헌신의 삶에 의의 열매가 풍성히 맺기를 축복합니다. 마라나타, 우리 구세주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라나타, 영광과 승리의 주님 다시 오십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거짓과 폭력과 다툼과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평화와 정의와 사랑의 주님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임마누엘 주님 안에서 참 평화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맞이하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